마지막으로 국립국어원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실랍니까?
네.
국어기본법 십사 조에 따라 작년에 처음으로 공공언어평가가 정부 사십오 개 부처에 대해서 실시가 됐어요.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런데 보니까 이 평가가 보도자료 한 건, 기관에서 제출한 것, 또 무작위로 추출한 보도자료 한 건, 이렇게 해서 평가를 해요. 이 평가 대상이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어, 작년에는 시범으로 진행을 했고요.
아, 시범이었어요? 그럼 금년부터는 그렇게 좀 더 어, 다양성 있게 평가를 할 계획입니까?
예, 올해 조금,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자료 제출해 주세요.
네.
그럼 올해부터는 광, 광역자치단체에 대한 평가도 진행이 되죠?
네, 기본 자치단체에 다 포함됩니다.
어, 이거, 어, 인센티브도 좀 강화시켜야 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그러죠?
네.
예. 근데 국립국어원은 공공언어 평가 대상이 아니죠.
어, 예.
예. 국립국어원은 평가 대상이 아니다 보니까 피피티 화면 한번 봐주십시오. 국어원의 누리집 외국, 외국 표현 사례예요. 어, 뭐 세트, 워크샵, 캠페인, 인턴, 어, 뱅크, 아카데미 이런 거 그대로 다 쓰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 분만 더 주시면.
어, 어떤 거는 순화가 충분히 가능한 건데 잘못 쓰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어원이 평가를 하는데 자기들은 평가를 안 받으면서 저런 용어들을 쓰고 있어. 이거 이율배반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한글이나 한국어에 대한 세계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잖아요. 또 국립국어원은 집현전의 전통을 이어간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한글과 한국어의 표준이자 지킴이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다해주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세요.
네.
네, 마치겠습니다.
시간 더 드리겠습니다. 됐, 됐습니까?